따로 있네?
안녕하세요.
잠깐 떠날 뿐.
맛있다.
모든 문제엔 기회가 도사리고 있지.
내가 이렇게 유튜브에서 봤다고? 아, 와, CS 하나 먹고 포션 하나 빠지기. 그것도 경험치만 먹었는데. 05년생인데 챌린저요?
발밑 조심해.
존나 부럽네 그냥. 씨. 아니 프리징이 좀 오래, 그러니까 라인이 좀 오래 왔다.
뭘 원하는지
하루 종일 걸렸다 진짜.
뭐였지?
때려도 의미 존나 없죠? 렝가 으르렁 한 번이면 피차죠? 존나 짜증나죠?
적들을 가까이, 난 더 가까이.
오래 비었으면 이겼다 이거.
독살을 건드리고 수많은 전쟁이 작은 속삭임 하나로 시작되지. 비밀은 칼날보다 날카로운 법.
어?
모든 문제엔 기회가 도사리고 있지.
캐리. 큐로 어? 전령 뺐고?
네, 깊숙이
<laughs> 운빨 요소가 진짜 95% 작용했다 진짜 이거. 아이디 언제나 팔 자신 있습니다. 선지시요.
내가 뭘 줄 수 있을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어서도 날 잊지.
아, 이런 미드 가야겠는데 이거.
모든 문제 기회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응?
전장의 지배자.
지랄.
트롤 잘 쓴 거 아니야 마지막에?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넌 못 지나간다.
가끔씩 헷갈릴 수 있잖아. 나도 사람인데. 나 한국에 사는 사람이야. 한국말만 잘하면 되지.
뭘 원하는
맛있게 먹으렴. 가자.
척추가 없다고?
뭐?
필요 없어.
뭐? 렝가 뭐? 렝가 뭐 안 꺼져? 끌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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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봐. 나 끌어봐. 뚜벅뚜벅 뚜벅뚜벅. 끌어봐, 끌어봐.
적들을
끌어봐 이 새끼들아, 끌어봐.
난
니들은 용해. 너 미드 민다? 어, 나 미드 민다? 땅, 땅, 땅. 카이사 안 오죠?
독살을 파괴했습니다.
뭐 니들이 뭐 어떡할 건데 씨발. 어떡할 건데. 한다야 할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다야 할까? 한다야 할까?
뻥. 한다 약가. 이씨. 다음, 다음, 다음. 한다 약가. 다음. 다음 카이사 탑이잖아. 다음. 다음. 개새끼가. 고양이 새끼가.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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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뒤질래? 효율적 무빙? 아파요 그거. 제 거 맞으면. 어떻게 할 건데, 어떻게 할 건데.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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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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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어떻게 할 건데? 다음 죽었는데. 다음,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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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봐. 디달아 들어와봐. 니달 들어와봐. 니달 들어와봐. 다음, 다음, 다음. 렝가 들어와봐. 렝가 패 써야지 나한테. 안 쓸 거야? 다음. Come on. Come on. GG. Carry. 상대 top이랑 몇 렙 차이야? 상대 탑 몇 레벨이야 이거? 12레벨이야? 어. 마스터 그냥 시원하게 슛. 상대 탑 13레벨, 나 17레벨. 4렙 차이. 딜량 3배 차이까지. 깔끔하다.
카시장인 멜주 파이팅.